구루미를 소개합니다. 구루미는 수업 관리부터 학생의 자기주도 학습 관리까지 모든 것을 한 곳에서 가능하게 하는 플랫폼입니다. 구루미 LMS와 올리고를 만나보세요. 학생들이 스스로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며 학교, 선생님, 학부모가 학생들의 학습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프라인 교육 환경을 온라인으로 구현할 수 있습니다. 구루미가 학습 여정을 어떻게 향상시킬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첫째, 수업 과정과 세션을 등록하고 개설합니다. 둘째, 실시간으로 온라인 수업을 진행하며 문서나 동영상 자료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그룹 토의, AI 노트 요약, AI 채팅도 가능합니다. AI 실시간 번역 기능이 제공되어 다양한 국적의 학생들이 함께 수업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수업 후 과제가 제공되며 완료된 과제를 온라인으로 제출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은 그날의 수업을 동영상으로 복습할 수 있고 개인 목표를 기록하고 학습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주간, 월간 학습 기록을 한눈에 확인하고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학교, 학원, 학부모는 구루미 올리고 대시보드와 통계를 통해 학생 개별 학습 기록을 받아 자녀나 학생들의 성장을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죠? 자, 그렇다면 구루미 LMS는 무엇일까요? LMS는 학습 관리 시스템을 의미합니다. 구루미 LMS는 학교와 학원을 포함한 모든 교육 환경에서 관리가 가능한 시스템으로 동영상 수업, VOD, 자료, 과제 관리, 설문조사, 퀴즈 등의 기능을 제공합니다. 그렇다면 구루미 올리고는 무엇일까요? 구루미 올리고는 학생 자기주도 학습 및 관리 시스템으로 학생을 위한 온라인 독서실과 학습 플래너, 선생님을 위한 기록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구루미 LMS와 올리고와 함께하는 교육 사이클을 경험해보세요. Grow up, rise up, make it happen!